중국 세력이 코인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한다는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중국 세력들이 어디로 들어왔고 어떤 코인을 급등시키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지 전부 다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살짝 힌트를 드리자면 최근에 이경원 규모의 시장으로 커질 거라고 전망이 나오고 있는 RWA 그리고 웹3 메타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코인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소개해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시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 중국 자본이 코인 시장에 유입된다는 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감이 잘 안 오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중국은 이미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세력으로 지목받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 실제로 암호화폐 거래가 금지된 상태였던 재작년부터 지난 하반기까지 중국에서 발생한 누적 코인 거래 대금이 116조 원에 달한다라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는 중국이 가장 많은 코인을 거래했다는 자료까지 발표하기도 했었어요. 이렇게 중국의 코인 투자에 대한 수요가 많은 상황에서 홍콩의 비트코인 ETF를 통해서 중국인들이 합법적으로 암호화폐 관련 상품에 투자할 수 있게 된다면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되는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유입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중국 관련 코인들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된 코인들을 보더라도요, 중국 최초의 암호화폐로 유명한 네오코인도 중국 ETF 관련 기사가 나오고 나서 몇 시간 만에 40% 급등했고요. 중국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리는 퀀텀 코인도요, ETF 소식이 전해진 시점부터 3시간 만에 30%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더해서 중국의 개발자가 창시했으며 중국의 여러 국영기업과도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비체인도 이번에 ETF 정보가 공유된 시점부터 단기간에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이렇게 화제로 떠오른 중국 ETF 이슈가요, 지금 처음 나온 거냐? 아닙니다. 한참 전부터 이런 정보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어요. 당장 홍콩 비트코인 ETF 이슈의 핵심 기관인 중국 남방자산운용보다 더 먼저 중국의 자산운용사인 하베스트 펀드가 지난 1월자로 홍콩에서 처음으로 비트코인 ETF를 신청했었고요. 2월 달에는 홍콩에서 여러 암호화폐 ETF 상품이 계속 신청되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게다가 중국 정부가 코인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는 여러 정황도 이미 포착할 수가 있었는데요. 중국 정부 주도 하에 NFT를 거래할 수 있게 하는 가상자산 거래소를 설립한다든지 블록체인 연구센터를 설립해서 전문가를 매년 50만 명 규모로 양성한다. 이런 목표를 내세우기도 했었고요. 코인 시장의 핵심 메타 중에 하나인 웹3 관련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백서를 발표하기도 했었습니다. 또 얼마 전에는요, 시진핑 주석까지 나서서 국가 경제를 발전시키는 핵심 요소 중에 하나로 블록체인을 강조하기도 했을 정도로 중국에서 언제든지 코인을 개방할 걸로 보이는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었죠. 심지어 중국 최대 국영기업 중 하나인 그린란드가 홍콩에서 암호화폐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진출한다, 이런 기사도 나왔었고요. 중국의 국영기업들이 홍콩 지사를 통해서 암호화폐 기업들의 은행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런 소식까지도 전해졌습니다. 여기서 바이낸스 창시자인 창펑자오랑 트론의 창시자인 저스틴 선이 홍콩의 암호화폐 정책 배후로 중국이 있을 거다, 이렇게 추측을 한 적도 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홍콩에서 열린 암호화폐 관련 행사에 중국 관료들이 참석했다, 이런 사실이 드러나면서 중국 정부가 홍콩을 통해서 코인 개방을 계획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죠. 또한 암호화폐 관련 키워드를 일절 다루지 않던 중국의 공영방송에서 홍콩의 암호화폐 관련 소식을 내용으로 다룬 적이 있었는데요. 이걸 두고 아까 창펑자오는 암호화폐 강세장의 신호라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소식이 전해진 뒤로 비트코인은 최근까지도 사상 최고점을 넘어서 1억 원대 돌파에 성공까지 하면서 이 창펑자오의 전망이 맞아 떨어지게 됐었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중국 방송에서 어떤 코인을 홍보하는 배너가 직접적으로 등장하기도 했었는데요. 바로 세계적인 부자인 일론 머스크가 키우는 이 애완견인 플로키를 모티브로 탄생한 코인이죠. 플로키를 홍보하는 배너가 중국의 스포츠 공영방송에서 나왔어요. 덕분에 당시 플로키 가격이 몇 분 만에 수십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가 이렇게 장난으로 만들어진 코인도 수용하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이 커지기도 했어요. 또 최근 코인 시장에서 가장 핫한 메타라고 할 수 있는 RWA 메타도 중국에 껴있습니다. RWA가 뜨거운 관심을 받는 이유가 지난달에 1경 원 이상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과 함께 25조 원 규모의 비트코인 ETF를 운영 중인 세계 1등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자산 토큰화 펀드인 비드를 출시했기 때문이었죠. 근데 사실 블랙록보다 먼저 중국의 국영은행인 중국은행이 홍콩 지사를 통해서 370억 원 규모로 이더리움 기반의 증권 토큰을 발행하면서 자산 토큰화 분야에 진출했었습니다. 이미 이렇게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관련한 정보가 많이 노출이 돼 있었고요. 그 중에는 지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RWA 메타에 대한 소식도 포함이 되어 있었죠. 그래서 만약에 미리 RWA 그리고 중국이라는 메타에 속한 코인들을 사뒀다면 지금 큰 수익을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미 네오코인은 3월 18일에 업로드된 영상에서 다뤄드렸었고요. 이 정보를 확인해서 미리 진입을 하셨다면 50%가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놓쳤다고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중요한 건 중국 정부가 아직까지 코인 개방 정책을 공개적으로 진행하지는 않고 있고, 한마디로 코인 시장에 더 많은 중국 자본이 유입될 여지가 충분히 더 많이 남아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중국은요, 코인 채굴 그리고 거래가 완전히 금지되기 전만 해도 전체 코인 시장에서 거의 10,000달러 이상 거래의 90%를 차지하는 수준을 가지고 있었고요. 최근에는 분명히 코인 거래가 금지됐는데 중국인들이 여러 방법을 막 동원해서 코인을 거래한 결과 중국 지역에서 지난 1년 동안에 암호화폐 누적 거래 대금이 116조 원을 달성했다고 할 만큼 여전히 중국에서 코인이 많은 인기를 끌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따라서 중국의 자산운용사가 관리하는 비트코인 ETF 상품이 출시될 경우에는 2경 원이 넘는 경제 규모를 지닌 그리고 엄청난 투자 수요를 가진 중국의 대규모 자본이 ETF를 통해서 코인 시장으로 유입될 걸로 기대할 수가 있겠죠. 실제로 포브스에서도 이 ETF를 통해서 중국 투자자 중에 극소수만이라도 코인에 투자할 수 있게 된다면 엄청난 지각 변동이 일어나게 될 거다. 이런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블랙록을 비롯한 미국의 초대형 금융사들이 비트코인 ETF를 신청한 뒤로 비트코인이 역대 최고가를 넘어서 1억 원대 달성에 성공까지 시켜줬으니까 중국의 자본까지 합세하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비트코인이 단기간에 수억 원까지 오르는 것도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심지어 곧 있으면 금리 인하라던가 미국 대선까지 이 메가급 호재들이 줄줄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중국 자본까지 ETF를 통해서 들어오게 된다면 역사적으로 유례없는 코인 강세장이 찾아오게 될 거라고 우리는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는 코인 시장의 강세를 주도하는 세력 중 하나가 중국이다라는 점에서 중국 관련 코인들의 주목을 해야겠죠. 업비트에 상장돼 있어서 접근성이 좋은 중국 코인들 바로 빠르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네오코인입니다. 네오코인은요, 오픈소스 커뮤니티 중심의 블록체인 플랫폼이고요. 2014년도 2월에 런칭할 당시에 중국의 첫 공개 블록체인으로 알려졌었습니다. 그러면서 네오는 중국의 이더리움이다 라고 불릴 정도로 중국과 굉장히 뚜렷한 관계를 맺은 코인이고요. 공식적으로 홍콩 사업을 확장하겠다라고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발표를 했었고요. 1월 말에 네오는 홍콩 사무소를 개설을 했고요. 새 사무실은 홍콩의 선도적인 디지털 기술 및 웹3 허브인 사이버포트 내에 자리 잡으면서 웹3 코인으로도 편입이 됐습니다. 이 중국과 웹3 메타 모두 걸친 코인이기 때문에 그 모멘텀이 상당하다라고 우리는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가장 최근에는 네오의 창립자가 웹3 페스티벌, 홍콩에서 열린 웹3 페스티벌에 참여한 내용까지 보도가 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퀀텀 코인이고요. 중국과 싱가포르를 기반으로 하는 중국 코인이요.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비트코인의 안정성과 이더리움의 확장성을 갖는 하이브리드 코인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오가 참가한 이 홍콩에서 열린 웹3 페스티벌에 퀀텀도 함께 참석을 했고요. 중요한 건 퀀텀 코인 AI 메타에도 속해 있습니다. 퀀텀은 올해 3월에 AI 관련한 내용을 발표를 했는데요. AI phase가 진행 중이고 곧 오픈될 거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 내용을 발표하면서 AI 메타 강세 흐름에 편승해서 이 퀀텀 코인이 급등 나오기도 했었죠. 결국에는 AI 메타 그리고 중국 메타 거기에 웹3 메타까지 함께 공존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IOST 코인입니다. IOST는 확장성과 빠른 속도를 갖춘 인터넷 서비스를 구현하게 해주는 블록체인 플랫폼이고요. 베이징 대학 출신의 개발자인 지미 종이 공동 창시했습니다. 여기서 지미 종은요, 중국의 대표 신문인 인민일보가 주최한 중국 블록체인 포럼에서 주요 연사로 선정됐을 만큼 중국의 암호화폐 업계에서 인지도가 상당히 높은 인물이기도 합니다. 더해서 IOST는요, 세쿼이아 캐피탈 중국 지사로부터 투자를 받기도 했었는데요. 이 세쿼이아 캐피탈은 실리콘밸리에 본사를 둔 투자회사고요. 세계 최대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고 있는 벤처 캐피탈이기도 하고 구글과 애플을 초창기에 투자했다, 이런 일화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IOST가 확실한 기반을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여러 대형 기업들하고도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건데요. 중국 최대 기업인 텐센트 그리고 아마존과도 파트너십을 체결했고요. 중국 정부기관인 국가기록원하고도 파트너십을 체결하기도 했어요. 결국에 이 IOST는요, 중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블록체인 프로젝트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지난 1월 달에 공개한 신규 로드맵을 통해서 홍콩 정부와도 협력을 해서 자산 토큰화 및 토큰 증권 사업을 시작할 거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RWA meta에 진출하려는 의도를 본격적으로 드러냈고요. 그러면서 RWA 코인으로 편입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중국 그리고 RWA meta를 동시에 주도하는 위치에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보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코인은요, 개인적으로 정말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저도 이미 사둔 코인이고요. RWA와 AI 그리고 웹3까지 지금 코인 시장에서 핫한 메타는 전부 걸친 유일한 코인이에요. 이 코인 말고는 없어요. 제가 다 찾아봤어요. 근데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이 코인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최소 2000% 이상은 상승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코인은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누는 코인으로 남기도록 할게요. 이 코인 받아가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번호로 100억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 코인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까지 전부 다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저도 이미 사둔 코인이고요. 전부 코인명까지 공개하게 되면은 이걸로 자꾸 막 장사하고 사기치는 사람들이 있어서 어느 정도 양해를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코인 받아가시는 방법 화면에 띄워드린 번호로 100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종목명 공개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